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최한명입니다. 자, 오늘은 보조개가 가장 잘 어울리는 여자 아이돌 베스트 3를 한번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로 하기엔 좀 거창하긴 하지만, 네, 첫 번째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룹이죠. 트와이스의 쯔위. 쯔위 씨 얼굴 같은 경우는 사실 무표정하게 있으면 굉장히 차갑습니다. 어떻게 보면 차갑고 도도한 느낌이 강하죠. 그런데 이분이 웃을 때는 볼보조개가 굉장히 길지 않게 애교 있게 생기는데, 이 길이와 위치, 깊이 같은 걸 보면 굉장히 이분의 인상을 바꿔줍니다. 그래서 도도한 쯔위의 이미지와 굉장히 웃을 때 귀여워지는 이미지, 이 두 가지가 동시에 공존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저는 보조개도 궁극적인 효과는 이거랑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항상 이제 푹 들어갈 필요는 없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쯔위 씨 같은 경우도 볼이 살짝 패이면서 들어가는 이 보조개가 굉장히 큰 영향을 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 보조개가 예쁜 아이돌 베스트 3에서 쯔위 씨를 먼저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레드벨벳의 웬디 씨입니다. 이 웬디 씨 같은 경우는 쯔위 씨랑은 보조개 위치가 약간 다릅니다. 쯔위 씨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볼보조개 라인보다 살짝 앞쪽이라고 한다면, 웬디 씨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뒤쪽입니다. 그러니까 수술로 만들기 굉장히 어려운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웬디 씨 같은 이미지는 아무래도 약간 허당기도 있지만 굉장히 자기의 일에 있어서는 프로처럼 보이는, 웬디 씨 보조개의 특징은 일단은 만들기도 어려울 뿐더러 굉장히 생겼을 때 그 사람 인상이 부드럽게 해주는 좋은 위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실은 개인적으로는 저 위치의 보조개를 한번 자연스럽게 만들고 싶은 게 어떻게 보면 저의 성형외과 의사로서의 어떤 목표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 위치 자체는 수술로 했을 때는 굉장히 힘이 들어가는 위치예요. 그래서 웬디 씨 보조개 같은 경우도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사실은 그렇게 보이는 경우가 많지는 않을 거예요. 아무래도 힘을 많이 줘야 되는 위치이기도 하고 굉장히 강하게 웃었을 때 보이는 위치이기도 하니까. 다만 그렇게 보기 힘든 보조개이기 때문에 그 보조개가 더 가치 있다는 점. 그래서 저는 베스트 3에 웬디 씨를 넣었습니다. 가장 보조개 예쁜 여자 아이돌 베스트 3. 세 번째는 마마무의 휘인 씨입니다. 휘인 씨 덕분에 많은 분이 오셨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직접 뵌 적은 없지만 저는 굉장히 감사하는 분 중에 한 분이고요. 휘인 씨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제 걸 크러쉬 같은 약간 센 캐릭터가 있죠. 세다기보다는 굉장히 프로 같은 느낌? 그러니까 뭐 여전사 이미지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굉장히 가창력도 좋으시고 춤도 잘 추시고, 그래서 굉장히 자기 일에 좀 강하게 프로페셔널한 모습 많이 보여주고 계신데요. 무표정하게 있을 때는 굉장히 프로답다, 아니 굉장히 강한 느낌이다, 접근하기 어렵다, 이런 느낌을 보여주는 반해서 웃을 때, 특히 팬분들한테 인사할 때 또는 이제 웃는 포즈를 하실 때 굉장히 보조개가 진하게 들어가죠. 그래서 휘인 씨 덕분에 한쪽 보조개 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이미지를 어떻게 보면 보조개 하나로, 그리고 보조개가 생겼기 때문에 얼굴도 훨씬 갸름해진 효과를 모두 한 번에 보여주신 아이돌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조개가, 특히 볼 보조개가 얼굴을 부드럽게 하고 또 얼굴을 굉장히 갸름하게 만들면서 인상을 바꿀 수 있다. 특히 한쪽만 있어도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신 마마무의 휘인 씨가 제가 생각한 보조개가 아름다운 아이돌 베스트 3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휘인 씨 내원하시면 나머지 한쪽도 보조개를 만들어주시면 가실 거예요? 아니면 이대로 지내시는 게 좋겠다고 하실 거예요?
사인을 받아야죠. 먼저 사인을 먼저 받고 <laughs> 사진을 찍으면서 인스타에 올릴 것 같고요. 휘인 씨라면 한쪽 더 하시지 않는 걸 권유드리고 싶네요. 아무래도 팬심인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이 뭔가 더 하는 걸 원치는 않습니다.
그럼 이 세 분 중에 내원하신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들고 오시는 사진은 어떤 분일까요?
아무래도 고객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보조개는 볼 보조개가 되겠고요. 양쪽을 하시는 것보다는 한쪽을 하고 나중에 반대쪽을 맞추자고 하신 그런 생각 가지신 분도 상당히 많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가장 많이 저한테 보여주신 분은 휘인 씨가 가장 인지도가 높은 보조개 아이돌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휘인 씨한테 영상 편지 한번.
네, 휘인 씨 뵌 적은 없지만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보조개 더 진하게 보일 수 있도록 활짝 웃으시는 일만 가득하도록 꽃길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사실 마음속에서 한번 순위를 매겨본 적도 있긴 한데요. 이제 이렇게 또 사진 보면서 한 분 한 분 이렇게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또 마음이 아무래도 결정되기 어렵네요. 저의 선택은 여러분의 댓글로 <laughs> 결정하는 걸로 하고요. 여러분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제 제 마음속의 순위를 결정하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댓글을 부탁드리면서 이렇게 결론 안 내고 후다닥 도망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